국내 최초의 대체거래소 넥스트레이드가 출범한 이후 이 개장 전 거래 프리마켓에서 가격이 요동치는 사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 거래량이 워낙 적다 보니 이 시세가 왜곡되는 현상이 나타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증권부 김원규 기자 나왔습니다. 김 기자, 결국 이제 프리마켓 거래량 또 거래 금액이 워낙 적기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 근데 이제 전체로 놓고 보면은 그렇게 뭐 적지는 않은데요. 이 대체거래소의 이제 출범 후 3주간 이제 거래 대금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우선 이제 8천억 원 이상을 기록을 했습니다. 이 표를 보면요. 이 중에서 이제 개인이 약 한 7천억 원 넘게 차지를 했는데 전체의 98% 비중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 비중이 사실상 100%에 가까운 상황이라는 거죠.
네.
문제는 이 때문에 시세의 왜곡이 나타난다는 점인데요. 이제 넥스트레이드에 따르면은 출범 후 3주간 프리마켓의 이제 최초 가격이 이 한 주에 의해서 상한가와 하한가로 체결이 됩니다. 근데 이 체결된 사례가 총 14개 종목에서 18건이 발생을 했습니다. 이 개장 전 거래되는 프리마켓은 적은 물량으로도 가격이 결정되는 그런 구조인데요.
네.
다시 말해서 유동성이 대체로 좀 적은 시간대에서 이 특정 종목을 수차례에 걸쳐서 한 주씩 상한가 매수 아니면은 하한가 매도 주문을 하면은 해당 가격이 그대로 메인 마켓에서 일시 적용됩니다.
그러니까 이제 거래량이 적은 일부 종목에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군요.
맞습니다.
그렇다면 이 대체거래소 운영하는 넥스트레이드 측에서는 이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까?
실제로 그 원인에 대해서 이런 거래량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다만 좀 뭐 불가피한 측면도 있다 이런 첨언도 달았습니다.
네.
한국거래소는 이제 거래량 부족으로 생기는 이런 시세 왜곡 같은 경우에는 이 현상을 막기 위해서 증권사들과 시장 조성자 그런 계약을 맺습니다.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요.
네.
이 대체거래소는 근데 이제 그러지 못한 현실이고요. 실제 이 대체거래소는 한국거래소에서 유동성을 공급하는 시장 조성자들에게 주는 이 증권거래세 면제 혜택이 지원되지 않고 있습니다.
네.
이 때문에 시장 조성자로 참여하는 증권사가 사실상 없는 거죠. 이 한국거래소의 경우에는 지금 주요 9개 증권사의 시장 조성자 역할을 지금 할 수 있게끔 좀 도와주고 있는데요. 한국거래소와 시장 조성자 계약을 체결하면요. 조세 특례 제한법에 따라서 증권거래세가 면제됩니다. 그러면 이제 거래량이 적은 종목, 그 매수 혹은 매도 양방향 호가를 제시하게 되는데요. 그렇게 되면은 이 한국거래소 내에서 정상적인 가격 형성을 도와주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와 좀 비슷한 이런 사례를 이제 대체거래소는 좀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죠. 이와 관련해서 지금 증권업계에서는 좀 형평성에 어긋날 수도 있다. 그래서 이 대체거래소의 이 시장 조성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유인책을 마련해야 한다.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당장 문제 해결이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그렇다면 당분간은 이 시세 왜곡 현상이 불가피한 겁니까?
일단 거래되는 종목이 늘면 늘수록 외국인과 기관의 참여도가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.
네.
그럼 어느 정도 좀 줄일 수 있다. 이렇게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지난 24일 예를 들면요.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이 포함돼 가지고 110개에서 350개로 종목이 확대됐잖아요. 그때 거래대금이 첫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.
네.
이는 종목 확대 전인 이제 21일 거래대금에 비해서 12.5배에 달하는 수준입니다.
네.
이 같은 기간 프리마켓과 애프터마켓은 각각 1,300억 원, 1,500억 원을 기록해가지고 500억 원 더 늘었습니다. 이 오는 31일 총 800개의 종목이 거래가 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거래량 확대 효과는 더 클 수 있는 대목이겠죠. 또 그렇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냐? 또 그렇지는 않다는 입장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15% 룰 때문인데요. 이 룰은 대체거래소 출범 6개월 이후부터 전체 일평균 거래량이 한국거래소의 15%를 초과하면은 익일 거래가 중단되는 이 거래 제한 폭입니다. 이 개별 종목의 경우 30% 기준이 적용되고요.
네.
금융당국은 이에 대해서 한국거래소의 메인 거래소 지위 보호 그리고 투자자들에 대한 안전성 이런 것을 내걸면서 이 룰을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
네.
일단은 금융위 관계자는 향후 거래량 등 여러 가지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대비책을 마련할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증권부 김원규 기자였습니다.